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월의 푸른 신록의 계절을 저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부모를 공경하며 부부가 서로 사랑하며 자녀를 말씀으로 양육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되돌아보며 회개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쁜 가운데서도 부모님을 늘 돌보며 공경하며 위로하며 남은 여생을 주님의 품 안에서 은혜로운 삶으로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 인도하여 주시고, 부부가 주님의 말씀 안에서 서로 존경하며 사랑하며 배려하는 행복한 관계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자비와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늘빛 전에 저희 주신 거룩한 주일을 맞아 우리들을 주님의 품속으로 불러주시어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이 아침에 예수 믿고 구원의 은혜를 받은 저희가 영원한 고향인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의 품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하게 살고 있는지 스스로 돌이켜보며 항상 저희 신앙을 잃지 않는, 처음 신앙을 잃지 않는 성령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 가족들을 기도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각 가정마다 항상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매사를 축복하여 주시며 자녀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굳센 믿음을 주시고 이 세상 살아갈 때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를 오늘까지 인도하여 주옵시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오태현 담임 목사님의 예배와 훈련, 나눔과 섬김으로서의 부흥계획에 항상 동행하여 주셔서 성령의 능력으로 건강하게 부흥하는 참된 교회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하늘빛 교회가 하나님을 경험하는 참된 예배로 크게 부흥하게 하시며 주님께서 명령하신 사명을 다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넘치는 우리 예수님 가족을 돌보시는 오태현 담임 목사님을 축복해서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며 형통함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사역하심을 항상 감사드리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가정의 달 특별 설교로 귀한 말씀을 대언하실 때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선포하시는 말씀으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 가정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하옵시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은혜의 향기가 가정에 가득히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가 끊어지지 않는 가정, 화목하고 화목과 우애가 넘치는 가정으로 세워주시옵시고 가정의 예배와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한 축복의 가정으로 거듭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이부 예배에 주님께 찬송과 영광과 영광 바치러 일찍부터 모여 정성스럽게 준비한 에바다 찬양대의 아름다운 찬양과 이들의 심령을 기쁘게 하여 받으시고 찬양대 오늘 모두가 각자의 삶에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이 예비하시는 풍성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위해 헌신하시는 김한임 목사님을, 부목사님을 비롯하여 교역자 그리고 교회 곳곳에서 수고하고 봉사하는 손길을 기억하시어 손길 손길마다 축복의 열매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사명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이 이번 주간의 생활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깨끗하고 진실된 삶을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섭리하심을 감사드리며 우리를 기도로 믿음과 믿음의 견고함과 성숙을 이루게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